일단 살아있으니까 말인가요? 뭐? 아무 근거도 없는 말. 당신이 말하는 괜찮아는 그저 바람일 뿐. 허구랑 똑같아요. 정말 바보 같군요. 옛날에 똑같은 말을 했던 사람이 있었지만 아무리 꿈꿔도 현실은 달라지지 않았어요. 똑같은 말을 했던 사람? 혹시 특별한 사람이야? 특별? 네. 어떤 의미에서는요. 그래서 어차피 다시는 만날 수 없지만 만나게 해줄까? 츠카사? 예. 당신이 어떻게 여기에. 네 번째가 불렀어. 방금 만나고 싶다고 빌었잖아. 진진한 인솔이 나를 불러들이거든. 아, 무슨 바람을 받은 이상 이루어줘야지. 뭐 하는 거예요? 이런 짓을 하면 일곱 번째님한테 혼나요. 저기, 계기는 너지? 그럼 좀 도와줘. 네가 네 번째의 소원을 이끌어냈으니까. 내가? 자, 대가는 하나. 갈까? 네 번째. 네 소원을 이루어줄게. 잠깐, 이런 얘기는 듣지 못했어요. 아, 이건... 뭐야? 나 나가지? 내려줘, 츠카사! 잘 다녀와. 나는 관계 없다고. 축구.